갈라디아서 내일부터 암송학교가 있으니까 사월 한 달간 갈라디아서를 더 복습하겠습니다. 오 장 일 절부터 오늘은 십오 절까지 같이 복습하겠습니다. 시작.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보라, 나 바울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으리라. 내가 할례를 받는 각 사람에게 다시 증언하노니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라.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희망을 기다리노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너희가 다름질을 잘 하더니 누가 너희를 막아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더냐. 그 권면은 너희를 부르신 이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니라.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느니라. 나는 너희가 아무 다른 마음을 품지 아니할 줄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너희를 요동하게 하는 자는 누구든지 심판을 받으리라. 형제들아, 내가 지금까지 할례를 전한다면 어찌하여 지금까지 박해를 받으리요? 그리하였으면 십자가의 걸림돌이 제거되었으리니 너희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은 스스로 베어버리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부활 후 부활하신 날 제자들이 엠마오로 가면서 주님을 만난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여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눈이 가려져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글로바라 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예루살렘에 체류하면서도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느냐. 이르시되 무슨 일이냐. 이르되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한 선지자이거늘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 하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 함이라. 또 우리와 함께한 자 중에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 과연 여자들이 말한 바와 같음을 보았으나 예수는 보지 못하였느니라 하거늘 이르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에게 영광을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그들이 가는 마을에 가까이 가매 예수는 더 가려 하는 것 같이 하시니 그들이 강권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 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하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러 들어가시니라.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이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열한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 같이요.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지신 것을 말하더라. 아멘.
엠마오 마을로 가는 이 두 제자의 이야기는 누가복음에만 기록되어 있고, 특히 저희 엠마오 교회로서는 의미 있는 본문이고, 또 신, 성경 전체 엠마오라고 하는 마을은 여기밖에 등장하지 않고 저희 교회 이름이 엠마오 교회이고, 네, 그래서 처음에 교회를 이제 개척하기로 마음먹었을 때 이 본문을 여러 번 읽고 또 묵상하고 길에서 주님 만나는 것 의미 있다 해서, 그래서 대구 사랑 걷기도 이렇게 해서 시작되었고, 그러나 이 걸음들을 이렇게 생각해 보면 이 두 제자들의 걸음이 그렇게 어, 시원한 걸음은 아니었죠. 예수님의 죽으심 앞에 슬퍼하며 어, 눈이 가려졌고 주님인 줄 알지 못했던 그 걸음, 그 끝에 주께서 떡을 떼어서 어, 주셨을 때 눈이 밝아져서 예수님인 줄 알았던 그 내용의 이야기입니다. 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지만 낙심이 찾아오고 슬픔이 찾아오고 어, 이 눈이 가려질 때 주님께서 이곳 엠마오에서 떡을 떼시고 눈이 밝아져서 주신 줄 알고, 또 여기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 부활의 증인이 되는 그런 내용이 여기 있는 이 본문이잖아요. 또 그렇게 묵상하다 보니까 최근에 우리 성도분들이 하는 말이 밥이 맛있다 그래요. 그래, 아, 떡을 떼야 눈이 밝아지는구나. 어, 이 창세기 삼 장에는 선악과를 떼어 먹고 따서 먹고 눈이 밝아져 어, 하나님인 줄 알까 했지만 하나님인 줄 알지 않고 그들의 벌거벗은 수치를 알게 되어서 그 죄, 죄 가운데 스스로를 숨어야 하는 상황이었다면, 주님께서 떼어주신 떡은 자기 손으로 따먹은 선악과는 수치를 드러냈지만 주님께서 떼어주신 떡을 먹고 눈이 밝아졌을 때 이 밝음은 진리를 알고 주님을 알고 부활을 아는 증인이 되었다라는 게 엠마오 마을로 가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희 교회에서 참 어제도 밥이 너무 맛있었는지, 네, 오늘은 없습니다. 없지만 또 잘 기억하셔서 어, 이 우리 눈이 주님이신 줄 알았으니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일과 속에서 부활의 증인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제자들이 그날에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가 되는 엠마오 마을로 한 십, 십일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쯤 되는 거리죠. 왜냐하면 이 안식일을 지키러, 유월절을 지키러 예루살렘 반경 한 이십오 킬로미터 지방에 있는 사람들은 다 올라가거든요. 다 올라갔고 그 중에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도 있고, 마지막 본문에 보면 열한 명의 제자들이 있었는 걸로 보면 열두 명의 제자 중에는 아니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유월절을 지키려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다가 이제 이 서로 이제 둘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의 기대에 우리가 기대했는데 주님이 죽다니 이것이 도대체 무슨 일인가, 어찌 된 일인가 하면서 말하는데, 예수님께서 그 서로 이야기하면서 가는 길에 동행하시나 눈이 가려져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이 부활하신 주님이 곁에 있는데 눈이 가려졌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로 가는 길이 이 서쪽, 서쪽 해변가 길로 가는 길이라서 태양이 지는 쪽 방향이어서 이 빛을 보고 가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해가 질녘이라고 해도 얼굴을 못 알아볼 만큼 그렇게 어둑어둑하면 산길에서는 못 내려가는 길이니까. 그리고 그날 밤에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면 그렇게 어두운 시간 아니었고, 또 대충 날로 보면은 이십일 절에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란 말은 어, 십자가에 못 박히고 사흘째면 부활하신 바로 그 당일이겠죠. 베드로는 무덤에 가서 예수신 줄 확인했고, 또 여인들의 말을 듣고 다들 반신반의하는데, 그러면 이제 제자들이 살아나셨다라는 정보가 그들 속에 있어야 되지만 그보다는 낙심이 더 컸던 것 같습니다. 눈이 가려졌다. 크라테오라는 말은 뭔가에 사로잡혔다. 우리가 뭔가에 사로잡혔다라는 말은 다른 데 집중을 할 수 없는 상황. 어, 한 곳에 몰두하면, 골똘하게 몰입하면 이 다른 데 신경을 쓸 수가 없게 되는 것처럼 굉장히 이 사로잡혀 있는 것을 말하고, 예수님께서 길 가면서 너희가 무슨 이야기 하느냐 하신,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섰더라. 이 슬픈 빛이란 말도 아주 심각하고 빛, 비통함 가운데 빠지니까 그들이 눈이 가려지는 거죠. 오늘 우리 안에 근심과 두려움과 염려 이런 것들이 우리 눈을 가리게 되는데 아주 크게 역할을 합니다. 또는 비교한다거나 또 이제 두려워한다거나 내일의 염려로 가득하다거나, 그도 그럴 것이 자기들이 따르던 예수님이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처참하게 못 박혀 죽었고, 어, 무덤에 넣고 돌문으로 돌로 그 무덤을 가렸는데 완전한 절망이죠. 완전한 절망만큼 눈을 어둡게 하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 절망 가운데 예수님이 같이 걸어가고 있는 거죠. 때로는 우리가 주님이 늘 우리와 함께 동행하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삶 속에 거하시지만 우리가 주님을 못 만날 경우가 있다면 주님이 없는 게 아니라 내 눈이 가려져 있는 것은 아닌가. 그래서 내 눈을 가리게 하는 것이 무엇인가? 여러 가지 어, 잘못된 정보, 잘못된 소식, 또 왜곡된 어떤 이야기들, 그런 것들로 말미암아 눈이 가려워지죠. 왜냐하면 잘못된 소식이 우리에게 주는 제일 큰 열매는 두려움입니다. 어떤 정보가 주는 두려움이 크죠. 심지어는요, 뭐 조그마한 병이 하나 걸려도, 조그마한 병이 걸려도 어떤 사람은 병원에 가면 괜찮다고 하는데 어떤 사람은 하, 그대로 놔두면 큰일 난다, 뭐 파내야 된다, 없애야 된다, 죽을 수도 있다. 그럼 어느 소리가 더 우리 마음에 크게 들어오겠습니까?
치료와 회복의 소리보다 절망과 좌절의 소리가 우리에게 더 크게 들리거든요. 국가적인 일도 사회적인 일도 안 좋은 소식은 우리의 마음을 장악하는데 아주 획기적으로 역할을 합니다. 예수님이 죽으셨다는 사실이 부활하셨다는 사실보다 더 강력하게 지배하는 거죠. 그래서 죽음이 두려움의 대상이 되는 겁니다. 어제 말씀 나눈 것처럼 더 이상 사망이 우리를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부활은 생명이 사망을 이겼다는 사실이지만, 생명과 사망을 두고 봤을 때 우리는 생명을 기뻐하고 즐거워하지만 죽음 앞에서는 두려워합니다. 당당하게 받아들이지 않아요. 어, 그, 그런, 그런 두려움과 마찬가지로 제자들은 슬픈 기색을 띠고 눈이 가려져서 예수님과 동행하는 그 길 내도록 이십오 리 십 킬로미터가 넘는 시간으로 치면 한 세 시간 가까운 시간을 같이 걷는데, 내 곁에 주님이 걷는데 뭐 마음에 계신 게 아니라 실제로도 걸어가고 있는데 주님이신 줄 몰랐다. 이게 우리 신앙생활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우리 늘 성경 보고 또 기독교 방송 듣고 기독교 티비 보고 하루 종일 주님과 함께 있는 것 같지만 어느 순간인가 나도 모르게 주님 없는 그런 삶을 사는 거죠. 또 우리 이 현장에 가보면 계속 찬양을 틀어놓잖아요. 그런데 열심히 몰입하다 보면 지금 틀어놓은 게 뭔지 나중에 불경으로 바꿔놔도 아 무슨 건지 뭐 식별을 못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 감각기관은 어느 한 감각기관에 들어가면 다른 것들에 차단되는 거, 이게 예수신 줄 몰랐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가는 길에 무슨 일이냐라고 말하니까 이제 제자들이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한 선지자이거늘 쭉 얘기하면서 그 십팔 절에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느냐. 당사자이신 예수님 앞에 너만 알지 못한다라고 얘기하니까 이 읽는 독자들에게서는 이거 참 역설이고 반어적이고 조금 유머러스한 내용 아닙니까? 다 정작 모르는 건 자기들인데 자기들이 당사자인 예수님께 너만 모른다라고 얘기하고 있으니 예수님이 보기에는 얼마나 웃기는 장면 아니겠어요? 오늘 우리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 주님, 주님이 알고 있는 것과 너무 반대인 경우가 있지 않겠습니까? 주님은 두려워 떠는 제자들에게 평강이 있어라. 내가 주는 평강은 세상이 주는 것과 다르다. 샬롬이라고 하셨죠. 요한복음 이십 장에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 두려워서 문을 닫고 있었습니다. 문을 걸어 잠그고 있었을 때 거기 안에 있는 제자들에게 공통적으로 공유되는 확실한 팩트, 정보는 두려움이었습니다. 그, 그들에게 공유되는 정확한 소식은 두려움이었어요. 그런데 그 문을 뚫고 제자들에게 들어가셔서 예수님께서 제일 먼저 하신 말이 뭐냐면 어, 샬롬 그러셨습니다. 에이레네.
평강이라고 얘기한 겁니다. 평강이 있으라. 요즘으로 치면 good morning이잖아요. Good morning. 잘 잤니? 좋은 아침? 뭐 Happy New Year. 새로운 세상이 열렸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제자들이 공유하는 이 두려움과 예수님이 전하는 샬롬에 있어서 딱 이런 분위기죠. 우리는 지금 두려워 죽겠는데 너 혼자 좋은 세상 사느냐 이런 말이잖아요. 근데 주님께서 그들에게 손과 발을 내보이시면서 그들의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는 것처럼 똑같이 눈이 가려져서 예수신 줄 알지 못하는 그들, 예수님에게 당신만 모른다라고 말한 그들에게 그 길을 한참 걸어다니면서 또 부활하신 주님이 보여줄 때가 얼마나 많겠습니까? 사십 일 동안 오백여 형제에게 또 보이시고 여러 곳에 보이시려면 지금 무덤에서 막 나오셔가지고 이 여, 여인들에게 보이시고 또 여러 사람들에게 보이시고 주님 갈 길이 많으실 텐데 그 세 시간 동안 제자들과 걸어가면서 모세와 선지자의 그 구약 성경에 관한 이야기를 다 얘기를 했는데 이제 길에서 말하니까 가슴이 뜨겁긴 뜨-, 뜨거운데 아직 눈이 안 열린 거죠. 눈이 안 열렸는데 해가 기울었고 예수님은 또 갈 길이 바빠요. 부활을 전, 자기가 자기 부활을 전하러 다니고 있는 거 아닙니까? 내가 살았다고 그렇게 전하고 있는데 제자들이 말하지 않습니까? 강권해서 우리 마을에 들어가자. 해가 기울었으니 여기 들어가서 유하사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저는 이 대목이 좀 드라마틱해요. 엠마오 교회가 엠마오 교회라는 이름을 쓴 이유가 뭐냐면 주님, 이 도시를 지나가지 마시고 들어오십시오. 패싱이라는 말을 많이 쓰잖아요. 주님이 이 동네를 패싱하려고 그랬어요. 갈 길이 바빠서. 그런데 제자들이 유일하게 이 대목에서 잘한 게 뭐냐면 주님 들어오시라고 얘기한 거죠. 우리 엠마오 교회가 지나가려던 주님이라도 들여 모시는 곳 되기를 바라고, 우리 교회로 말미암아서 이 대구에 이 지역에 주님이 패싱하지 않도록 주님 붙드는 곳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거기 잡수시러 들어가는 거죠. 잡수시러 들어갈 때에 유하러 들어가신다. 이십구 절에 유한다 말이 메노라는 말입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머무른단 말이거든요. 요한복음 십오 장에 거한다라는 말이 여기 유한다라고 번역됐는데, 어, 엠마오 교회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이 머무는 곳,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는 곳, 그럼 게임 끝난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제자들이 강권해서 그 엠마오라고 하는 동네의 집에 들어가서 유했을 때는 객으로 들어갔습니다. 손님으로 들어가셨는데 떡을 떼는 순간 주인이 되셨죠. 그렇지 않습니까? 어, 객으로 머물기 위해서 들어갔지만 주인이 되셨고, 떡을 먹으려고 들어갔지만 떡을 떼는 분이 되셨어요. 손님이 주인 되는 것. 이 장면이 주님 공생애 첫 장면에 이 포도 포도주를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게 한 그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 같지 않습니까? 손님인 것처럼 같지만 주인이 된 사건, 어, 그냥 유하러 들어갔지만 그들에게 구주가 된 사건, 떡을 먹으러 갔지만 떡을 떼어주신 사건, 이것이 그들의 눈이 밝아진 가장 큰 근원이 된 것 아니겠습니까? 십육 절에 눈이 가려져서 이 크라테오, 붙잡혀서 보지 못하는 그들이 삼십일 절에 눈이 밝아져서 디아노이고 확 열린 거죠. 눈이 확 열려서 그들의 삶에 새로운 길이 보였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로 내려올 때는 두려움과 절망과 좌절로 가득 찬 그런 길이었지만 그 밤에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때는요, 길도 깜깜한 길도 환한 대낮과 별반 다를 바가 없었을 겁니다. 가슴이 뜨거웠거든요. 가슴이 뜨거워지니까 그 길이 깜깜하지도 않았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예수님이 못 박혀 죽으신 그 처형 장소가 전혀 두렵지 않았던 그 길, 그 길 사이에는 이 가려졌던 눈이 떠 뜨이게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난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삼십삼 절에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들어가 보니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때 영혼의 눈이 떠지니까 엠마오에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이 어둡지 않더라라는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갈 때 깜깜한 어두움 같은 경제적인, 사회적인, 정치적인 불안감 가운데 살지만 눈을 뜨십시다. 눈을 뜨시고 주님 주신 길을 걸어가면 결코 어둡지 않습니다. 어둡지 않아요. 어, 뭐 고등학교, 대학교 때, 청년 때 여기 주암산 기도원에 칠 번 버스 타고 종점에서 내려가지고 이렇게 쭉 뭐 경험들 있잖아요. 깜깜합니다. 깜깜하고 좌우에 무덤도 있고 그것도 들어가니까 철문이 있는데 밤에 이제 철야기도 한다고 올라가면요, 그 좀 무시무시해요. 그런데 막 사모함으로 가면 그 길 금방 가요. 근데 뭐 두려워서 가면요, 좌우를 얼마나 살펴보면, 살펴보면 더 무섭지 않습니까? 근데 내가 청년들끼리 기도, 기도해야 한다고 거기서 먼저 가서 기도하고 있고 아르바이트 마치고 막 거기 걸어서 올라가거나 올라가다 보면은 이 누군가 기다리고 있고 내가 해야 될 일이 있고 은혜가 사모되면요, 그 길은 금방이에요. 금방. 공포에 사로잡힌 길은 멀기도 하고 깜깜하기도 하지만 주님을 발견해서 주님과 함께 걷는 길은요, 짧고 또 환하게 밝고 그리고 신나는 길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 부활 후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오늘이라고 하는 하루, 누군가에게는 또 다른 절망이 시작되고 다시 이제 일상으로 돌아가면 뉴스에서 이런저런 소식들이 우리로 하여금 눈을 가리게 될 겁니다. 말씀 보시고 주님께서 우리의 떡을 떼어주시고 식사할 때마다 우리가 제사상, 제사상 차리듯이 주님 밥 차려놓고 하는 것은 하지는 않잖아요. 그러나 식사 기도할 때마다 주님 내 눈, 눈을 열어주시고 주의 법에 기이한 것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 내가 걸어가는 이 예루살렘을 향해 가는 길이 밝고 신나는 길, 사명의 길, 부활의 증인의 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 기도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두 사람이 길에서 경험한 이 일이 우리에게 참으로 희망이 됩니다. 슬픈 기색을 띠고 눈이 가려져서 보지 못하던 그들, 그 어리석음 속에 주님 당신만 모른다고 말하던 그들의 이 편협한 시각들 속에 주님 같이 걸어주시고 친절하게 대화해 주시고 몇 번이고 가르쳐 주셨던 주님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풀어서 말해줌으로 가슴을 뜨겁게 해주셨던 주님, 오늘 우리 삶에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이미 우리와 함께 계시지만 우리가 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느끼지 못한다면 주님 이 엠마오에 오셔서 떡을 떼어 주시고 눈을 밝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걸어가던 길, 내려가던 길은 어둠이었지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은 밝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루살렘으로 내려가는, 아, 엠마오로 내려가는 길은 눈이 가려진 길이었지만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은 눈이 밝은 길이었던 것처럼 하나님 오늘 우리의 눈이 떠져서 이 하루를 밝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오늘도 아침부터 매 끼니 식사를 떡을 뗄 때마다 주님 우리에게 영의 눈을 뜨게 하셔서 이 시대를 살아갈 때 우리 눈을 어둡게 하는 모든 것들로부터 자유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부터 시작되는 부활의 증인으로서 가는 곳곳마다 주의 말씀을 증거하는, 부활을 증거하는 생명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나라의 여러 들리는 소식들은 다 눈을 가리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이 말씀을 보고 떡을 떼며 눈이 떠지기를 바라고, 또 누가 그러더라고요.
엠마오교회 새벽에 유튜브에 제가 없으면 목사님 대구 없는갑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미리 말씀드리면 내일하고 올해 이틀은 어, 서울에서 새벽 예배를 인도하고 또 이제 다시 목요일에 뵙고, 그런 동안 우리 황윤선 목사님께서 계속 은혜로운 말씀 전해주시니까 위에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우리 아이들과 청소년들이 이쪽 방향 이쪽 방향으로 계란을 들고 이렇게 부활의 소식을 전하러 이렇게 가서 저 지하철역에 아파트 단지 이렇게 갔다 오는데, 갔다 오는데 돌아오는 걸음이 마치 칠십 인이 돌아와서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그런 눈빛으로 오고, 제 마음에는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뭐 이런 마음이었는데, 오는 주일도 교회 설립 기념일을 맞아서 뭐 떡도 하고 이것도 할 텐데 이 인근에 또 나누려고 하거든요. 마음에 이런 감동이 들어요. 주일마다 짬을 내서 저기 여기 가서 전도하면 좋겠다, 복음을 전하면 좋겠다. 이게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여기 보내주신 사명이 아닌가 생각해서요. 오늘은 기도할 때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하지만 우리가 부활의 증인이 되도록 기도하시고, 또 엠마오가 주님이 머무시는 곳, 주님이 거하시는 곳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같이 기도하시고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